어제 제천에서 접수된 소 구제역 의심 신고는 결국 양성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동안 잠잠해가던 구제역이 충북 북부 지역에서 다시 발생했습니다. 한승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천에서 구제역 의심 증세를 보이던 한우가 구제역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충청북도 방역대책본부는 정밀 검사를 벌인 결과 O형 구제역에 감염됐다는 결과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농가는 지난달 십구일 구제역 백신 접종을 마친 상황. 방역당국은 구제역에 걸린 소만 매몰 처리하고 같은 축사에서 지냈지만 항체가 확인된 소 열아홉 마리는 추가 처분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도 몸 건강해도 예방접, 감기 예방접종해도 뭐 주변에서 계속 아픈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조금 몸이 약해지면 감기가 걸릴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밖에는 뭐 설명을 하실, 할 수가 없고요.
이 농가는 지난 이천십일 년에도 구제역이 발생해 소 열일곱 마리를 매몰 처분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초 구제역이 발생한 이후 소에서 구제역이 확인된 건 충북에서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진천군에서 구제역이 처음 발생한 이후 충북 중남부 지역에 발생했던 구제역은 지난달 말부터 잠잠했는데 갑자기 북부 지역에서 확인되자 축산 농가는 잔뜩 긴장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걱정되죠. 인근에 지금 다 다닌다 연습하고 친구 같이 있는데 지금 그 옆에서 이것은 친구 같이 있는데 그래서.
발병 원인과 백신 논란 등이 가라앉지 않는 가운데 이제 구제역은 충북 전체로 퍼졌습니다. 엠비씨 뉴스 한승원입니다.